당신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?
내 말이 틀렸어요? 동네 조기 축구회장이 무슨 벼슬이냐고요? 말끝마다 회장 회장. 당신 솔직히 조기 축구에 갖다 바친 기부금만 아니면 회장 소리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악극이 상당히 오래됐는데 요즘 그 연극가 악극이라는 게 보기 힘들어요. 노래가 있고 또 춤이 있고 연기가 있고 또 어떤 비련의 그런 스토리들. 뭐. 그래서 이 연극을 보는 이들은 아주 그 보통 한 60대 이상들은 다 눈물에 젖어서 아주 감동들 하고 그러죠. 어떤 때는 공연하고 그러면 끝나면은요 막이 내렸는데도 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연극 자체의 스토리가 본인의 얘기를 두고 하는 것 같다고 그냥 통곡을 하고 흐느끼면서 일어서지 못하는 그런 관객들도 보고 그러는데, 이 악극의 그 묘미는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. 춤과 노래와 그 비련의 스토리라든가 이런 거.
<laughs> 시청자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. 노래는 우리 인생의 활력소입니다. 제가 노래가 좋아서 그냥 물불을 안 가리고 뛰어다니는데 이번에 저희가 악극을 하고 있습니다. 제목이 가시나무새입니다. 재미도 있고 노래도 많이 부르고 여러분에게도 큰 힘이 되니까 많이 와서 봐주시면 좋겠고요. 노래를 많이 하셔야 젊어지고 기운이 생기고 활력소가 생깁니다. 노래는 우리 인생의 생명입니다. <laughs>